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 박음문견 덕수지원의 열애 진시 개법장진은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오호 오 마라나 마라나 원차종성변덕계 처리유암실계명 삼도이고 파도산 일체 중생 성정나 나무비로 교주 화장자존 연복의 지금문포 낭암지역 측 진진혼입 찰찰원유 10조 95,048자 일성원교 대방광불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 나의 무 대방광불 화엄경 제1계 약인용요지 3세일체불능간법개성일체유신조 약인용요지 3세일체불능간법개성일체유신조 약인용요지 3세일체불능간법개성일체유신조 파지역진한 나무아따 시치남 삼명삼모따 고치남 모마자나 바바시 지리지리 옴.
나무 아따 시치남 삼략 삼모따 고치남 모마자나 바바시 지리지리 옴. 나무 아따 시치남 삼략 삼모따 고치남 모마자나 바바시 지리지리 옴. 원하진생무불념 아미타불 독상수 심신상계옥고가 염염분리 검색상 아집염주법계간 허공이성무불간 평등산하무아처 광고서방 아미타 나무서방 대교주 무량수열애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아이 무아미타불. 극락세계 십종장엄 법장서원 수인장엄 48원 원력장엄 미타명호수강장 3대 사관보상장엄 미타국토 안락장엄 보화청정덕수장엄 보전여인우각장 주야장은 시분장엄 24락 정토장업 30종이 공덕장엄 나이 무아미타불. 서가열의 팔상성도 도솔내예상 비랑강생상 사문유관상 유성출가상 설산수도상 수화항마상 노원정법상 쌍림열반상 나이 무아미타불. 청산첩천 미타불 장애 망망 정멸굴 나이 물물염내 무가예 계간 송정 학둥 나이 찰진 신념 가수지 대중수 가엄진 나이 무아미타불 허공가량 분각에 무능진설 불공덕이로라 나이 무아미타불 원공법계 제중생 동의미탈 대원의 나이 무아미타불 진밀해제 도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하리로다 나이 나무 서방정토 극락세계 316만억 11만 9,500 동명동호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서방정토 극락세계 불신장광 상호무병 검색 강면 변조법계 48원 도탈중생 불가설 불가설전 불가설 항하사 불참미진수 도마주기 무한극수 360만억 11만 9,500 동명동호 대자대비 아등도사 금생열애 아미타불. 나무 문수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금강장보살 나무 제장애보살 나무 미륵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일체청정대중보살 마살원공법계 제중생동인미타대원에 시방삼세불 아미타제일구품도중생 이덕무궁거가금대기에 참회삼업체 법요제복선지신용의 양원동연불인 진생극락국견불요생사여불도일체 원화임용명정시 진제일체 제장의 명견피불 아미타 적더왕생안락찰 원이차공덕 보급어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부처님의 원력장은 모든 보살 대자비는 사회고의 저중생을 건져주기 소원이라. 나무 아미타불. 중생업보지중하여 삼세가보 끝없으니 무변하신 나투시여 입가몸이 다달도록 백천방편설의 끝만 나무 아미타불. 무명없이 지연가보 한 생각이 시가 되어 백천겁을 흐르면서 전생제가 금생사로 저지 언제 남을 줄까. 나무 아미타불.
네 탓 내 탓 탓만 말고 내가 지은 내 업보를 누구 보고 하소리. 나무 아미타불. 험한 세상 악한 인심 오타각세 여기로다. 불로불사 어대두고 적막공상 저묘탑이 꿈길인 양 말없으니 나무 아미타불. 무상할손 인생이여 좀비기천 따로 없네. 살아생전 영웅옥을 죽어지니 영가로다. 나무 아미타불. 천당극락 좋다하여 영과 육이 나뉘어져 가는 길이 있다 한들 남은 식솔 남겨놓고 미련 없이 눈을 감고 떠날 자가 며칠 연가. 나무 아미타불. 속고 속아 사는 인생 이 세상이 더럽기로 살아생전 못다한 일 네가 있어 하여 주나. 나무 아미타불. 원수 맺고 빚진 사람 네가 있어 갚아주리. 초로 인생 몽중사에 원도 한도 다 풀어서 여한없이 눈 감으니 나무 아미타불. 천고에 많은 사람 황천길에 며치던가 우리 인생 눈 감아서 만산평야 흩어질제. 나무 아미타불. 사해바다 물이 되고 이 몸에 등기운 우주간에 흩어지니 나무 아미타불. 가고 오는 바람기운 사계절 풍대어나서 자취없이 사라지니 슬프고도 슬프도다. 나무 아미타불. 우리 인생 천지간에 무상공돈이라서 아니가리 영가시여 우리 영가 주인공아. 나무 아미타불. 어느 곳에 머무는 고 이 몸을 던져두고 어느 곳에 갔단 말가 백년가양 무상할 손이다지도 허망할까. 나무 아미타불. 내 자식아 잘 살아라. 내 식구를 살리려고 우마노른 못 면하여 가는 날도 몰랐구나. 나무 아미타불.
제비 같은 날짐승도 주린 배를 움켜쥐고 저 하늘에 높이 날아 내 집이라 찾아와서 새끼 입에 넣어주네. 나무 아미타불. 네 발짐승 산노루도 보수청을 앞에 두고 새끼 품고 못 떠나고 호랑이가 사나워도 새끼 잡는 법 있는가. 나무 아미타불. 백수풍진이 내 몸이 황천길에 돌아갈제 눈을 감고 어이가리 남의 자식 잘못한 일 네가 있어 고쳐주나. 나무 아미타불. 망고의 부모님이 자식 걱정 눈 못 감네. 사람 노릇 못한 사람 귀신 노릇도 못하는데. 나무 아미타불. 갈 길 두고 가지 않고 헐 두고 노는 사람 선진공덕 힘을 써서 가는 세월 허비 말고 후회 없이 살고 가소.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아이 아미타불.